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40편 1절에서 6절에 있는 말씀을 먼저 읽고 11절과 13절의 말씀 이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11절, 12절, 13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으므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아멘. 예, 나가야 산다 대탈출 네 번째 시간, 죽음의 웅덩이와 수렁에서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시편 40편은 다윗의 고백인데요. 이때만 하더라도 이스라엘 영토의 팔레스틴은 강수량이, 뭐 지금도 그렇습니다만은 강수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사람들이 땅에다가 이제 구덩이를 파가지고 내리는 비를 이제 저장을 하여 가지고 그걸 이제 식수를 사용한다거나 아니면 그걸 가지고 농사를 짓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건조한 시기 때에는요, 어떻게 되느냐, 이 물이 말라가지고 진흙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그 구덩이에 빠지는 사람들은 자신의 힘으로는 절대로 그 구덩이에서, 그 진흙 구덩이에서 올라올 수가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지 아니하고서는 절대로 그 진흙 구덩이에서 올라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시편 40편에서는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라고 되어져 있지만은 다른 성경 공동 번역에서는 죽음의 구렁에서 나를 건져 주시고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죽음의 구렁. 한 번 빠지면 자신의 힘으로는 나올 수 없는 그 구렁, 구덩이, 예. 마치 죽음과도 같은, 거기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그래서 죽음의 구렁이라고 공동 번역 성경은 그렇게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이스라엘을 40년 통치했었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왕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존경을 받았던 왕이었지만은, 그러나 다윗도 오늘 2절 말씀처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그러니까 죽음과도 같은 그런 일들을 경험을 했던 거예요. 자기 힘으로는 어떻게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기가 막힌 문제들을 만나고 경험하고 그 죽을 것만 같은 그런 상황들, 환경들을 다윗이 만났던 거예요. 여러분, 다윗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만은 골리앗과 싸우지 않습니까? 죽느냐 사느냐, 그런 기로에 서 있었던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 사울왕에 의해서 도망자 신세가 되지 않습니까? 잡히면 죽는 거예요. 그 죽음의 상황 가운데 자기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그냥 하염없이 도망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과 어려움 가운데 놓여져 있었던 사람이 다윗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노년도요, 편안하지가 않았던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하고 나서 아이를 낳습니다. 근데 그 아이가 죽을 병에 걸렸던 거예요. 그를 놓고 다윗이 얼마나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 살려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응답을 듣지 아니하시고 그 아이를 거두어 갔던 거예요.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잃는다라는 것이 얼마나 숨이 막힌 일인지 모릅니다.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지. 그게 부모의 마음이거든요. 여러분, 다윗이 그것을 경험을 했던 거예요. 그런 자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본인도 죽고 싶은 심정 가운데 거하고 있었던 사람이 다윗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년 때에는요, 아들 암논이 배다른 딸 다말을요, 성추행을 하게 됩니다. 폭행을 하게 됩니다. 그 사실을 누가 알았느냐? 다윗의 또 다른 아들이었던 압살롬이 그것을 알고 암논을 죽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중에 이 압살롬이 아버지를 배반을 하고 궁에서 쫓겨나는 그런 신세를 다윗이 경험을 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 죽음과도 같은, 그 견딜 수 없는 그런 일들을 다윗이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면 사람들이 뭐라고 하느냐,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하느냐라고 하면 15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15절 말씀에 보니까 나를 향하여 하하 하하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 죽음과도 같은 그런 상황과 환경에 내가 처해져 있는데 사람들이 그러면 좀 위로해주고 소망 가운데 내 손을 좀 붙잡아주고 해야 되는데 하하 하하. 예, 개그맨 하하가 아닙니다. 예, 가수 하하가 아니죠. 하하 하하 조롱하는 거예요. 조롱하는 거. 예, 잘 됐다라는 거예요. 잘 망했다라는 거예요. 네 꼴 좋다라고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헤쳐나올 수 있겠는가? 죽음의 구렁이와 이 수렁에서 그런 상황과 환경을 만날 때 우리는 어떻게 헤쳐나올 수 있는가? 여러분, 죽음의 구렁이와 수렁을 만나는 원인들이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몇 가지 원인들이 있는데 왜 그런 상황이 우리 가운데 오는가에 대한 원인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뭐냐? 죄로 인한 웅덩이와 수렁인 거예요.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찾아오게 되는 죽음과도 같은 상황과 환경이 있더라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 성경의 구약 성경에 요나라고 하는 선지자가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가 경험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고래 뱃속에 들어가잖아요. 죽음과도 같은 웅덩이와 수렁이를 그가 경험을 하게 되었던 거예요. 죄로 인해서, 그건 내 죄로 인해서, 나의 잘못으로 인해서 내가 죽음과도 같은 웅덩이와 진흙과도 같은 수렁에 빠지게 되는 원인이 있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가 뭐냐? 연단으로 오는 웅덩이와 수렁입니다. 연단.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테스트하시려고. 여러분, 요셉이 죄를 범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형들에 의해서, 또 죄를 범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감옥에 투옥되지 않았습니까? 죽음과도 같은 그런 상황들을 그가 경험을 하게 되었던 거예요. 왜? 하나님의 연단이 있었던 거죠. 훗날 그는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지 않습니까? 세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발적인 웅덩이와 수렁이 있는 거예요. 내 스스로 자발적으로 그걸 택하는 거예요. 죽음과도 같은 그 상황과 환경을 내 스스로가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 오면 사도행전에 보면 스테반 선교사가요, 죽음을 자초하지 않습니까?
복음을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자발적으로 내놓는 거예요. 죽음의 웅덩이와 진흙의 수렁으로 자기 자신을 내몰아가는 거예요. 스데반만 그랬습니까? 사도 바울도 그러지 않습니까? 스스로가 자발적으로 그 죽음의 웅덩이와 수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번째 원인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해할 수 없는 웅덩이와 수렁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죽음의 웅덩이와 수렁, 이해할 수 없이 찾아오는 그런 죽음과도 같은 상황과 환경이 찾아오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복음 13장에 보면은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 가지고 18사람이 그 자리에서 즉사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지진이 일어났던 거예요. 여러분, 지진이 일어나고 폭풍이 일어나고 망대가 무너지는 거예요. 건물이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터키가 지진이 일어나가지고요, 수만 명의 사람들이 목숨을 잃지 않았습니까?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찾아오는 거예요. 왜 그런 일들이, 왜 그렇게 지진이 일어나서 수많은 생명들을 잃어버리는가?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 일로 인해 가지고 죽음과도 같은 상황과 환경들을 우리가 맞닥뜨리는 일들이 있더라라는 거죠. 이러할 때 우리의 반응은 뭐냐? 이러한 문제들을 만날 때 우리가 일으키는 반응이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두 가지인데, 하나가 자신의 힘으로 극복하려고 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 내 스스로의 노력으로 이 죽음과도 같은 상황, 이 죽음과도 같은 그 맞닥뜨리는 그 상황을 내 힘으로 벗어나고자 하는 분들이 있더라라는 거죠. 또 하나, 이게 안 되면 두 번째, 외부의 힘을 의지하는 거죠. 외부의 힘을 의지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12절에 보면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라고 그렇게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면 내 힘으로도 안 되고 외부의 힘으로도 안 되는 거예요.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내 힘으로도 안 되고 외부의 힘에 의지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죽음과도 같은 상황과 환경을 만나면 내 힘으로도 안 되고 외부의 도움으로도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되면 사람들이 왜 목숨을 스스로 끊습니까? 못 산다, 어렵다, 힘들다 해가지고 스스로가 목숨을 끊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왜 그렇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내 힘으로도 안 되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도 안 되는 그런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할 때 그런 문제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의 메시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소망하는데, 첫 번째가 뭐냐? 긍휼과 은총을 구하라라는 거예요. 죽음과도 같은 웅덩이와 수렁을 만나게 됐을 때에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그 죽음의 구렁에서 헤쳐나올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이 뭐냐? 하나님께 긍휼과 은총을 구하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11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더 읽어볼까요? 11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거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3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긍휼과 은총이더라라는 거예요. 긍휼이 무엇입니까? 나를 불쌍히 여기는 것, 나를 안타깝게 여기는 것, 측은히 여기는 것. 은총이 무엇입니까? 좋은 곳으로 돕고자 하는 것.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 긍휼과 은총을 구하라라는 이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를 측은히 여겨주십시오. 죽음의 구렁이와 진흙의 수렁에서 내가 헤어나올 수 없는 나를 좀 측은히 여겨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를 좀 안타깝게 여겨달라고. 그리고 주의 은총 무엇입니까? 좋은 곳으로 돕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좋은 곳으로 돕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농사 짓는 분들 올 한 해도 농사를 지을 텐데요. 여러분 지금 뭐 가뭄이 벌써부터 우리의 걱정거리로 대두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광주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자칫 잘못하면은 이틀 물을 공급받고 8일을 물을 공급받지 못하는 그 지경까지 갈 수도 있다라고 지금 예견을 하고 있습니다. 이틀을 수돗물 받고 8일을 그냥 견뎌야 되는 거예요. 견뎌야 되는 거. 여러분 농사를 짓는 분들 물이 없으면, 비가 내려오지 않으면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여러분 농사를 짓는 것이 아니죠. 하늘의 도우심과 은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수고하고 내가 애를 써도 여러분 연말에 가서 태풍 한번 몰아쳐도요, 그 수고와 노력이 한순간에 거두어지는 경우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농사를 짓는다, 밭일을 한다 그러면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해야 되느냐? 이건 철저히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은총으로 내가 농사를 짓는다, 밭을 짓는다, 그런 심정으로 우리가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농사와 밭을 짓는 데만 그렇습니까? 다 그런 거예요. 다. 모든 일들을 행할 때에도 하나님 나를 측은히 여겨달라고 좋은 곳으로 도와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살린다고, 그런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시편 46편 10절에 읽어볼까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죽음의 웅덩이와 수렁이를 만날 때에 내 힘으로 어떻게 해볼까, 외부의 힘으로 어떻게 해볼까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 여러분, 가만히 있어. 이거 손해보는 시간이 아닌 거예요. 가만히 있는 시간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그 시간은 손해보는 시간, 낭비하는 시간이 아닌 거예요. 그 시간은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시간인 거예요. 가만히 있어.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완 윌리엄스 성공회 신학자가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좀 어려운 얘기인데요. 이 신학자들이, 학자들이 이거 쉽게 얘기를 하면 좋은데 늘 어렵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렵게. 왜? 학자의 그런 자존감이 있으니까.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해요. 하나님은 스스로 이미 온 세계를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이 그 창조 세계에 들어오셔서 또 다른 창조로 일을 행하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멘 하시는 분들은 지금 그 뜻을 이해를 하셔서 아멘을 하신 겁니까? 예. 하나님은 스스로가 이미 우주 만물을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창조 세계에 하나님이 들어오셔서 또 다른 창조로 일을 행하신다라는 거예요. 앞에서의 창조는 이미 하나님께서 지으신 창조인 거예요. 뒤의 창조는 뭐냐? 기적과 이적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계에 들어오셔서 이 세계에 개입하셔서 우리가 보이지 않는 이적과 기적과 은혜와 은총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이끌어 가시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죽음의 웅덩이와 진흙의 수렁에서 우리가 헤쳐나올 수 있으려면 긍휼과 은총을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를 측은히 여겨달라고 좋은 곳으로 돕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기도하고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가 뭐냐? 읽어볼까요? 찬양하라라는 것입니다. 찬양하라. 여러분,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을 만나게 되면 사람들은 불평을 하게 됩니다. 원망을 하게 됩니다.
왜 이런 고통이 나에게 찾아왔느냐고. 왜 이런 질병이 나에게 찾아왔느냐고. 왜 이런 어려움이 나에게 찾아왔느냐고. 그리고 이제는 나중에 그것이 크게 달하면 나를 향했던 원망이 누구에게로 가느냐? 하나님께로 가는 거예요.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질병을 주셨습니까? 왜 하나님 우리에게 죽음을 주셨습니까? 고통의 시간을 왜 주셨습니까? 왜 고난을, 이런 환경을, 이런 환난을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죽음의 구렁이와 진흙과 같은 수렁에 빠지게 되면 당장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원망 받으실 존재가 아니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거를 주신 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죽음도 고통도 고난도 질병도 주신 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것들을 주신 바가 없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왜 우리에게 찾아왔느냐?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로 말미암아 죽음이 오고 질병이 오고 고통이 오고 고난이 오게 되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그런 것들이 찾아오면 당장 하나님을 원망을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 내가 어떻게 했는데, 내가 뭘 했는데, 내가 너희들에게 그런 거 준 바가 없는데, 내가 그런 것들을 너희에게 준 바가 없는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원망을 하는 거. 왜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찾아왔느냐고 하나님 원망하는 거예요. 죄로 말미암아 온 것뿐인데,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온 것들인데, 그럼 누굴 원망해야 됩니까? 나를 원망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원망하고. 지난 주중에 우리 이제 김종선 집사님이 안타깝게도 우리 사랑하는 딸 고 김은진 집사님 향년 50세 하나님의 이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에게 샤론 워십팀을 지도해주고, 예, 정말 우리는 귀한 분 만났고요. 그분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샤론 워십팀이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을 하고 또 많은 분들이 그분들의 몸 찬양을 통해서 이제 은혜를 받는데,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암투병을 이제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암투병의 말년은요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제가 수많은 분들의 그 암투병을 하다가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분들을 제가 이렇게 보면 너무너무 고통이 심한 거예요. 이게 무슨 진통제로도 이게 오래 가지 않습니다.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아마 우리 집사님도 굉장히 아마 힘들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이 우리가 기도했고 엄마 아빠도 얼마나 많이 기도했겠습니까? 예. 그런데 그 고통의 시간, 한 10년 정도 이렇게 투병을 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그런 고통의 시간이 있었는데 한 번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한 번도 하나님 원망하지 않았다. 그 죽음의 순간까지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원망하는데 왜 저런 병이 그 집사님한테 왔을까? 왜 이런 일들이 내 딸한테 왔을까? 우리 부모도 원망하는데, 근데 본인은 원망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원망하지 않았다. 여러분, 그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쉬운 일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원망하지 않고 마지막에는 너무너무 편안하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 원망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죽음의 웅덩이와 수렁에서 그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던 거예요. 우리 집사님은 하나님 원망하지 않았던 거죠. 그랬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원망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죽음의 웅덩이와 수렁에서 뭘 해야 되느냐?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해야 되느냐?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노래를 불러야 되느냐? 여러분, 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절입니다. 시작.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며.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다윗이 두 번째로 했던 것이 뭐냐? 새 노래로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찬양하게 했다라는 거죠. 찬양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왜 그 지경에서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느냐? 여러분, 우리는 믿는 거예요. 뭘 믿느냐? 하나님이 내 앞에 계셔서 나를 선하게 인도해 가신다라는 걸 내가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옆에 계셔서 연약한 내 손을 붙잡아 주실 것임을 내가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뒤에 계셔서 내가 그걸 믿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밀어주신다라는 걸 내가 믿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밑에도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시는 거죠. 근데 그 하나님은 앞에도 계시고 옆에도 계시고 뒤에도 계시고 밑에도 계시지만 어디에도 계시느냐? 위에도 계시는 거예요. 그 위에 계셔서 끌어올리는 거예요. 어디에서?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믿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요, 감옥에 갇혀 있었을 때 하나님 원망하지 않고 찬양을 했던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16장 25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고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욥도 하나님이 그에게 고통의 시간을 준 바도 없고, 여러분 욥은요 죄인도 아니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겼던 의인이었던 거예요. 근데 어마어마한 시련이 오지 않습니까? 열 자녀들이 한순간에 죽음을 맞이하고 전 재산을 잃어버리고, 부인이 그 하나님을 원망하고 차라리 죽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라고 할 정도의 어마어마한 시련과 아픔을, 그 죽음에 이르기까지 하는 고통을 욥이 경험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욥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욥기 1장 21절 읽어볼까요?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그 와중에도 뭐랍니까? 찬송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찬송의 고백을 올려드렸던 거죠. 죽음의 수렁이와 진흙의 웅덩이에서 바울과 실라가 찬양했더니 죄수들이 그것을 듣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듣고 구원의 역사가 임하고, 욥도 하나님을 찬송했더니 나중에 욥기 42장에 보면은 처음보다 하나님께서 더 욥을 축복해 주셨더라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찬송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2절 마지막으로 읽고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절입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예, 죽음의 구덩이와 진흙의 수렁에서 우리가 헤쳐나올 수 있는 길은 하나님 앞에 긍휼과 은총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면 하나님께서 2절에 있는 말씀처럼 끌어올리시고 끌어올리시는 은혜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끌어올려 주셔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끌어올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끌어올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끌어올려 주셔야 우리가 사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더라. 견고하게 하셨더라. 어떤 위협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을 하나님께서 더하게 주시더라라는 거예요. 이후로부터 찾아오는 죽음과도 같은 구덩이를 만난다 할지라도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는 견고함을 하나님께서 덧붙여 주시겠다라는 거죠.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죽을 것만 같은 환경과 상황을 만나신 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나를 측은히 여겨달라고, 좋은 곳으로 도와주시기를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임하기를.
그리고 찬송을 통해 하나님의 끌어올리심을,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견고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